시발 이나 시나 뭐 이래 저게 뭔가 더 있을 거야 스토리가.
シーナ、大丈夫？
왜 삐겼을까?
立てますか？ありがとう。
뭔가 있겠죠.
平気だよ。
また見えたのか。
あ、はい。私が何かに気づいて、
정보를 알아내서 도망치고 있었대.
どこかから逃げ出してい ました。
근데 일단 보면 흑막은 사장님 같지 않아. 능력자긴 한데
でも、
회사 내부에 뭔가 관련돼 있거나 그런 것 같은데.
私はそこで捕まって。
이 와중에 버그요? <laughs> 버그 어떤 거 귀엽지?
私 は
나는 개인적으로 벌은 별로야. 벌은 별로야. 벌이 날개가 좀 정신없어.
思い出さなくていい。いいんだ。
되게 정신사나워요. 그래서 벌은 좀 별로.
そ うですよ、シーナ。少し休みましょう。
별은 좀, 아 벌은 좀.
うん。ごめんね。みんなごめんね。もう大丈夫だから。ルシルも辛い目にあったのに。
いい。でも、あいつ、許さない。
현실 몸 상태가? 어 그럴 수 있겠는데요?
誰のことですか？
일리가 있어.
リプカ、さっきのあいつだよ。
아까 총을 맞은 거 보니까 상태가 좋지 않겠죠?
あ、ええ、そうですね。
총 맞았으니까.
リリー、何も感 じてないの。
뭐, 뭐?
いえ、そんなことは。
음. 전 저 뭐냐? 그 진해가 제일 귀여워요. 진해.
シーナ、聞いたか。
현실?
さっき
그 정도일나?
ルーデンスの リプか。
궁금하긴 하다. 일단 스토리가 꿈도 희망도 없는 것 같긴 해. 진짜.
一体ルーデンスって何のことでしょう。この世界の職業や種族にそんなクラスはありません。
ゲーム全体にその記載がないか調べてみる。お前は旅を続けろ。
はい、お願いします。ルシル、どうしようか。
진짜 얼마나 스토리가 막장이려나?
里に戻るのは辛い？
그게 암울할 것 같긴 한데 얼마나 암울할지가 궁금해요.
うう ん。ミータンを、ちゃんとしたい。
암울한 건 그냥 확실해 이건.
あのままじゃ、かわいそう。シーナも、ターミナル使わなきゃいけないんだから。
미타는 이제 시체가 갈라졌죠잉.
戻る。
そのターミナルもぶっ壊したようだけどな。
어, 정말 암울한 게임입니다. 진짜 엄청 암울해요.
あなたはミータの言った通りね。優しくて強い子だわ。
야, 운다 운다. 야, 우냐? 울어? 우는 거야?
大丈夫、大丈夫よ。
음, 웁니다잉. 근데 제 엘프가 어려 보이긴 해요.
と天国 に行けるから。
보면 신하가 가슴은 작지만 <laughs> 나이는 좀 많은 편이겠죠? 아마?
なんで何も悪くないのに。なんでなん
맞아, 게임은 수완인데 현실은 진짜 호러 그 자체인데요.
己の力不足をこうも悔しく感じたことはない。あ、
보면 클레어도 나이가 그렇게 많을 것 같진 않아. 자, 야, 뭐야, 야, 시작부터 달려오냐? 야, 뭔데 달려오냐?
今です。
これで終わりだ。
게임 진짜 꿈도 희망도 없어. 스토리 자체가 진짜 이분이 작정하고 쓴 것 같은데?
ここだ。えー、
야, 효과음이 진짜 크긴 크구나.
ここは俺 が何とかする。
다시 줄이자. <laughs>
任せて。よしっ
어디 보자. 어, 이거 잘하면 네 명 되겠는데? 네 명 안 되려나? 자, 살짝, 아, 살짝 바꿔주면 안 되구나.
と。よしっと。
어, 힘드네. 네 명까지 힘들고 세 명 되려나? 세 명 되면 돼. 에이, 그냥 둘하자.
塵になれ。熱いよ。
둘하죠.
塵になれ。倒した。
효과는 좀 별로군요.
手加減しません。
봤을 때 일직선상, 일직선상으로 세 명 조지는 게 제일 낫겠죠?
できました。そうや、弾き飛ばす。
뿅!
これで倒れて。
백구십? 그냥 무난무난한데?
これで
가드.
よし、
終わりだ。
어, 쟤 가드 하는 거 봐.
このまま 押し 切れ。
귀엽네.
えい、
아, 속성 잘 맞추면은 진짜 딜이 엄청 센 것 같아요. 뭐야 이거?
え
야, 얘 피통 왜 이러냐? 굉장히 잘 버티는데?
行くよ。よしっ
응.
と。燃えろ。
누가 하면 끝나겠죠?
塵になれ。熱いよ。
일 다시 삼 피. 자, 일단 맵을 볼까요? 맵을 보면은 저번하고 좀 다르거든요? 아까랑 좀 달라. 돌아볼까? 돌면 템이 더 있나? 필드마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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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거, 요거 바꾸란 말씀이시구나. 어, 요거를 여기다 넣죠. 일단 한번 절로 가볼까요? 저기 느낌표가 있긴 한데, 아, 진행 어디지? 일단 느낌표부터 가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헐. 아, 일로 가지는 거야? 뭐지?
およ。
어? 왜 일로 와줬지? 상자. 어, 되게 당황스러운데? 갑자기 일로 와지는데요? 어, 이건 무시하고. 뭐지? 어? 디용? 디용? 이게 무엇? 그럼 다른 루트가 있던 건데 한번 볼까? 보면은 저기 무언가 있단 거야. 무언가 있단 건데, 음, 한번 돌아보자. 느낌표 떴는데 지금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어, 됐다.
ルシルの里、ずいぶん遠いな。
버그인가? 뭐지?
おかしいですね。
버그였나?
この道 何度も繰り返している気がします。
되게 이상한데?
まさか結界にでも閉じ込められたか。
아까는 이제 절로 이동했었는데 이번엔 잘 되네요.
ああ、
뭔가 버그나 그런 류 같은데.
おかしいな。マップのつながりを示す座標を解析したが、ちゃんと里に出られるように組まれてる。
あ？
응?
何を言っているエニグマ。座標？
좌표.
水無さん！
しまった。あ、いや、その、なんだ。魔法でな。
천리안.
千里眼の術だ。
그렇지, 천리안이지.
道の先が見えるんだよ。なのにたどり着けない。これはクレアの勘が正しいかもな。あのリプカってのが、この森自体に何か呪いでもかけたのかもしれないぞ。
아, 저주 같은 거구나. 그래서 좀 이상한 거였군요.
エニグマ、魔法使いなの？
お、おう。
結界の類なら法則性を見つければ破ることはできるはずだ。
법칙성?
注意深く歩いてみよう。
음, 법칙성을 찾으면은 될 것 같다 하네요. 법칙성이라. 법칙성? 일단 저주 같은 게 있대요. 그래가지고 저 안 가진 이유가 뭔가 저주 있나봐. 뭔가 있는데 지금 그걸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아직은. 어, 지금 뇌지컬 타올라야 돼. 머리 써야 합니다, 이제. 머리 써서 어딘가 무언가 있는 거를 찾은 다음에 해결해야 합니다.
今です。アルの番だな。
한번 볼까요? 일단은 얘부터 잡아야죠.
えい、どうだ、ここだ。はあ、飛んでけ。
야, 내보다 코, 코가 더 타오르는데?
私の
잠깐만요. 야, 뭐냐? 갑자기 재채기가 확 나오는데?
番。よし。
자, 일단은 조지죠. 세 마리.
塵になれ、燃えろ、塵になれ。
와. 와, 일단 삼 피. 음아웃이었지?
あとは私が。
괜찮쥬? 일단 이거는 일로.
できまし た。
아, 재채기. 그냥 재채기.
と、
기염까지 아니고 재채기.
どう？
準備オーケー だ。
終わったようです。
선풍기 때문에 그런가?
これで終わりだ。
일단은 선풍기 껐는데 없다.
終わったぞ。そう、これで倒す。終わりなのだ。倒したのだ。さすがアルたち。
자, 음소거가 있었구나.
そうですね。なりたいのだ。
야, 변신 내가 얘기한 거 들었어요, 여러분? 변신 얘기한 거? 나 음소하고 말하고 있었나 설마? 그랬던 것 같은데 변신 자주 하면은 좋지. 아마 나중에 변신 자주 할 수 있는 무언가 있지 않을까요? 아마? 못 들었어요. 아, 음속 엄청 오래 했구나. 미안합니다. 음속을 오래 했구나.
せや。それ。
일단 일로 가면은 순간이동한다. 봐. 아우. 네, 상자들은 따로 못 부십니다. 상자는 그냥 방 막혀있는 용도예요. 어, 이거는 막혀있는 용도입니다. 법칙성이라. 그럼 반대편 쪽에 길 있지 않을까? 아, 설마 이렇게인가? 설마 이거 아니네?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고 그러면은 요것도 아니야. 어, 요것도 아니네요. 음, 요것도 아니고 그럼 벽을 한번 붙어서 가볼까? 붙어서 가도 요것도 아니야. 뭐지? 붙어가는 것도 아니야? 뭐지? 어, 벽을 붙어가는 것도 아닌데? 설마 모든 문, 몬스터 제거? 그런 거려나? 법칙성이 있대, 법칙성. 아니면 요 남은 쪽이려나? 순서? 순서일 수도 있어요, 진짜. 이렇게 봤을 때는 법칙성이 별로 없어 보이거든요? 왜냐면 나가는 길은 저기 하나거든요. 어차피. 아, 뭘까. 뭘까. 진짜 뭘까.
현실. 일단 현실부터 하죠. 현실에 뭐가 있네요.
うん。
다행히 뭐가 있네.
検索結果が何者かに盗まれてるね。どういうことなんだろうね。
単純にアグル社の 検索エンジンサーバーのデータベース障害とかじゃないんですかね。
어, 소리가 너무 작은데? 어, 일단은 현실 간 다음에 그 다음 진행해보죠.
常盤や安城さんはすぐ陰謀だとか言い出すんですが、俺は腑に落ちなくて。
陰謀説か。僕もそれは押せるな。
え？
秘密結社さ。世の中から人知れず事象を盗み消す怪盗。
내가 나, 수상한 게 나치오야, 나치오.
ルパン。
せめてもうちょっとひねりましょうよ。
일단 성우가 스기타입니다. 굉장히 수상합니다.
ごめん。
바로 범인입니다.
僕は作家さんと違ってボキャブラリーとセンスがあまりないから。でもネットの検索情報を吸い上げる秘密結社はきっと存在するよ。僕、エリザに聞いたもの。
いやいや、スマホの秘書アプリの言うことじゃないですか。
에리자?
真に受けるなんて。
일단 성우부터 스기타인가 보면은 얘는 굉장히 수상한 애가 맞습니다.
うん。
う ん、じゃなくてですね。
나쁜 애입니다.
検索エンジンから情報を吸い上げる。つまり、あのアグルを裏から操っている。ゆくゆくは人類の支配が目的の秘密結社があるってエリザ が言ったんだ。
비밀 결사가 있다고?
どう考えてもエリザを組んでる アグルエンジニアの悪ふざけだよね。
성우요? 성우는 변태 전문 성우입니다.
<laughs>
でしょうね。
약간 변태적인 거?
あ、そうそう。
그런, 아, 변태예요.
前に 新君に言われたアグルへの渡りをつけられない かって件なんだけ ど、やっぱりダメだよ。
성우분이 그냥 변태예요. 보면은 되게 재밌으신 분 같긴 하더라고요.
僕なんか連絡しても上層部連中は電話に出てもくれない。昨日なんか元社員なんですけどって言ったら、オペレーターの女の子に鼻で笑われた。まあ引き続きアタックしてみるよ。諦めが悪いのが僕の取り柄さ。じゃ、 今日も外回り行ってくるよ。
보면 외모부터 해가지고 그 오컬트 사, 그 점장님하고 얘랑 수-, 제일 수상해.
みんなによろしくね。
카페 점장하고 얘랑 나왔던 등장인물들 중에선 가장 수상하죠.
エリザ、検索結果を吸い取る秘密結社知ってる？
こんにちは。申し訳ありません。
어, 인공지능이야.
知りません。
인공지능.
知らないってことは、質問を理解してる？
申し訳ありません。知りません。
うん、気のせいか。
어, 완전 실이죠. 어, 진짜 인공지능입니다.
秘密結社の名前、教えて。
知りません。
모릅니다.
アグル社を陰で操っている？
음, 다 모르죠?
知りません。
당연히 몰라야 정상이죠.
ルーデンスって何？
설마. 헐.
あ？
루덴스.
ルーデンス、リプか。
반응했어.
物好きですね。
헐. 이게 뭐야?
あ？
이게 뭐야?
お前たちの世界はすでに支配されている。
어! 어, 소름이야.
アイリスはどこだ？人間にもう価 値はお前を見ているぞ。
아이리스? 야, 심지어 일부러 띄어쓰기 다르게 한 것 같아.
この端末の位置情報を送信します。
위치 정보를 송신한다고? 헐.
なんだこれ。
야, 소름이야.
なんだよ。
와, 진짜 완전 공포게임이야. 엄청 소름이죠?
くっそ。
와, 진짜 소름이다.
気味が悪いな。どうなってるんだよ。
게임을 이렇게 만드는구나. 굉장히 소름인데. 자, 일단 에피소드 차트 가면은 먹을 게 있겠죠? 없네? 범인 나야? 범인 나였어? 나 지금은 이제 진행되겠지. 나 진짜 소름이야. 와, 나 리얼 공포게임이야. 어, 된다 된다.
遠すぎるのだ、ルシルの里。
나 현실 세계를 가야지만, 그래야지만 됐네요.
こい つまさか、状況を理 解していない？
やはりこの道何度も通っていますわ。先ほどからこの花を繰り返し見ていますもの。
와, 진짜 소름이다.
鳥の精霊の意識を感じない。私たちどこにいるの？もうある。腹が減って腹が立って。うわ
아, 귀엽죠? 어마무시하게 귀엽죠?
うるせえ。
으르세.
ー、違うのだ。ボケたんじゃなくて何かにつまずいたのだ。これは何だ？
あ、なんだ、地面にひび割れみたいなものが光っているぞ。
균열이 빛난다고?
クマさん、これはもしかして新手のバグでは？
これは、やばい。 座標コードのバグだ。
좌표 코드의 버그라고?
気をつけろ。
어? 뭐야? 또 뭐야?
次元断裂。
世界が破れて。
세계가 깨진다고? 이건 또 뭐야? 이용.
なんだこれ、吸い込まれ るのだ。
이건 뭐지? 당황스러운데? 음, 시공 갑니다잉. 시공 가죠?
おい、シーナ、リリー、アル、クレア、レスル。
아, 이게 뭐야?
嘘だろ。まずい、シーナを 見失ったぞ。
새로운 영웅 언제 환영이야? <laughs> 시나 들어갑니다잉.
くそ、追跡できるか。コードの乱れを読め。
시나 들어가죠?
くそ、 シーナ、どこに行 ったんだ。
음, 잠깐만. 보면은 배드 엔딩은 아닌 것 같은데요? 다행히. 다행히 배드는 아닌 것 같고 현실에서 좀 진행하는 것 같은데 설마 설마 야, 배드면 세이브 안 했어요.
ダメだ、追えない。
세이브 안 했는데 에이, 설마.
あの座標からワープさせた痕跡がそもそもないぞ。
에이, 봐주겠지.
どうする。このまま通信がつながらなかったら、シーナは自力でオデッセイから脱出できるのか。
에이, 설마 이렇게까지 악망했어?
プレイヤーが消える。
설마.
座標バグ。
나 믿는다. 나 믿는다잉.
待てよ、そういえば。
사장님인가? 뭐야? 설마 배드엔딩이야? 설마? 큰 실수했다고? 설마. 어, 켜님 반갑습니다. 설마, 설마, 설마. 마사카.
無意味を楽しみに変換できる唯一の存在といえば人間だけど、
이거 왠지 불안한데?
アリスコードの技術はそこまで進んでいるというのか。な、あ、
어, 정말 불안한데요? 헐.
なんだ、
이용 잡혀갔는데? 이게 뭐야? 어, 납치됐는데? 유괴가 아니라 납치죠, 이건?
어, 이건 좀, 이건 좀 설마.
目が覚めたかね。
어, 그럴 수도 있어요.
新た。
이 게임이 배드 엔딩 너무 많아가지고
ここは
당황스러운데요?
なんだよこれは。離せ、誰だ。
설마 설마.
日常から一転、クロロホルムを嗅がされて監禁。
클로로프?
目隠しをされ椅子に縛られ、悪い夢だと思うだろう。
클로로포름?
いや、現実なんだ。
간지치.
まさかウサギか。
마사카.
察しがいいな。
마사카.
お前を泳がせていたが、タイムアップが近い。
설마.
出せ、 アイリスを。
시간이 거의 다 됐다고?
なんだと。
아이리스?
交換させてやる。お前の命と引き換えだ。どこに隠した？お前の家を隅々まで洗ったが、どこにもなかった。
何のことだ。
이게 뭐야?
我々が本気だと分かってくれたかね。アイリスのデータを渡さなければお前を殺す。
야, 애초에 아이리스 데이터가 없는데?
二 宮椎名も殺す。
그럼 어떡해? 데이터가 없는데.
常盤澄香も飛鳥瀬凛もリディア・ノーランも、エニグマの者は全て殺す。
아니, 애초에 데이터가 없는데?
くそ、データ。何 を言ってるんだ。
그게 무슨 소리야? 데이터가 없는데.
殺される。
뭐 이건 이제 털렸죠? 어, 배드 엔딩 감이죠? 막장이죠?
目隠しをされると怖いだろう。いつ殴られるのかわからない。今か今か。こうして 待っている時 間が恐怖で何倍にも感じてくる。
아, 쟤 너무 변태 아니냐?
お前に耐えきれるかな。
참신한 변태인데?
折れた鼻がちぎれるまで殴り続けようか。
코가 부러졌어? 맙소사.
待ってくれ。
맙소사.
本当にわからないんだ。
我々には時間がない。
야, 진짜 이거 변태 새끼 아니야 이거 진짜.
社 員を一人ずつ殺して最後のやつに吐かせてもいい。
와, 또라이인데? 저 무섭죠?
し、椎名の居場所を知っているのか。
어, 진짜 팔다리 다 부서질 것 같은데요?
お 前 に質問の権利は与えていない。
어, 아니 이건 깐트롤 아니고요. 그냥 게임 진행하는데 이 게임 자체가 배드 엔딩이 너무 많아요. 어, 세이브해야 돼. 세이브해야 돼. 세이브해야지. 미친 게임 진짜. 와, 정말 미친 게임. 또라이 같은 게임 같으니라고. 말 못해. 띠용. <laughs> 말 못해.
うっほー
뭐야 이 소린.
どこにある？さあ言え。
정답이야?
殺されたいのか？
난 배드 엔딩 보고 싶은데?
と、目隠しをしてもわかるようだ。そう、ナイフだよ。聞く耳持たないのなら、必要のない耳は切り落としてしまおう。
야, 귀를 잘 나고?
やめ。
よし、そうし。
지금 그럼 로드하죠. 이게 정답이었대요. 로드한 다음에 배드 엔딩부터 보죠. 어, 제가 그 뭐냐 하필 고른 게 정답이네요. 하필 고른 게. 자, 되는 대로 얼버무린다. 하지만 우린 배드 엔딩을 모아야 됩니다.
アイリスとは何だ。俺はそんなもの知らない。
으!
ほう、とぼけるかね。それとも殴られて喜びを感じるタイプか。
배드 엔딩부터 보겠습니다.
ああ。
계속 참았쥬?
あ、本当に心当たりがないんだ。